아하. 자, 이은지 씨 어떻게 일 다 했나?
네. 네, 저 이제 오늘 불금이잖아요. 그래갖고 저 오늘 칼퇴 해보겠습니다.
아, 가야지, 가야지.
칼퇴, 칼퇴.
자, 다들 어디 가려고요?
네?
벌써 가려고? 김 과장!
과장님!
왜?
과장님 진짜 나오셨습니다.
잠깐만. 왜 끝난 거 아니에요?
아, 퇴근 시간인데 왜 잡는 거예요?
아니, 퇴근했는데 왜 그러십니까?
그러니까 왜? 왜요? 왜?
지금 몇 시인데?
6시 칼퇴.
아, 난 너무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몇 시인지도 까먹었네.
그래요?
아,
그 이제 몇 시인지 아셨으면 퇴근하십시오.
네.
예.
아직 내가 알기로는 한 3분 30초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지금 이야기하는 동안에 시간 흘렀어요.
그러니까 이제 6시까지 좀
뭐예요? 그럼 확실히 크게 얘기해요. 6시까지 뭐요?
화났어?
아니, 지금 칼퇴근인데 우리 같은 사람한테는 제2의 투잡이 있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투잡이 있어.
예, 우리 빨리 움직여야 돼요.
네.
아, 그래서 그렇게 일들을 열심히 못 하는구나.
예. 예.
오늘 뭐 불금이라고 막 빨리 가서 이제 뭐 약속 같은 거 잡을 수도 있겠지.
아, 나 흔들어 제끼고 싶단 말이에요. 빨리 가서.
제 경우에 딴따다라다다단
그러면
저 오늘 클럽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황석정 한 잔.
다 끝났어?
이렇게 노는 거 걸렸다.
네. 예.
아.
뭐 나는 남아있는 일들을 다 처리하고 여기서 쓰러질 테니까.
여기서 쓰러지신다고요?
응.
예, 다시 앉아야죠.
가자, 가자, 가자.
다시 앉아야죠.
아니야.
아니야, 가라니까?
아니에요. 아니, 다시 앉아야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괜찮아. 내가 아니야, 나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이래야죠, 이래야죠. 아, 저 일하겠습니다, 저는. 네.
나는 뭐 이렇게 정신이 옛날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일할 때부터
네. 그러니까 뭐 아이템 가져오면 되나요? 아니, 빨리 하고 가려고요.
고마워.
아, 오늘 야근이구만.
팔로 지원!
아이고, 이 아이템 벌써 들어오네.
빰빠라밤.
이걸 끝내야 내가 마음이 편하지.
자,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아이템.
뭘까?
이거 맞췄다.
세탁기 하자.
세탁기잖아요, 이거.
드럼 세탁기.
비슷했어요.
미니어처.
아니야.
정답!
네.
하나, 둘, 셋.
칼칼.
<laughs>
머리.
자,
아, 이거 건조기 있을 때 그거네?
건조기 사용 시 고농축, 좋은 향과 섬유 유연 기능과 정전기 방지를 시트 한 장으로.
와, 이거 한 장으로?
와,
요거 한 장으로 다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신기하네. 야, 말릴 때 이거랑 같이 넣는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같이 넣어가지고.
그럼 세탁할 때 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
오,
그렇죠. 어머.
아,
왜 건조기에 섬유유연제를 사용하냐? 첫 번째 이유는 깔끔하기 때문에.
그렇지.
세제에 있는 계면활성제와 끈적이는 잔여물, 악취가 남아있질 않아요. 예.
오, 그럴 수 있겠네.
그리고 간편한 사용. 한 개씩 개별 포장돼 있죠, 지금. 예.
네, 네.
그걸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야, 이게 또
맞아요.
예.
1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빨래 코인방 있잖아요. 네?
동네 코인 노래방이래.
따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코인 빨래방 갈 때도 요거 하나 들고 뜯어가지고 같이 넣으면 돼요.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하나 이렇게 딱 넣고 그냥 이렇게 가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냥 가볍게.
가볍게.
네, 가볍게.
예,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오래 지속되는 향입니다. <laughs> 왜 오래 지속되느냐? 액상형으로 지금 시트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건조 후에도 오래오래 풍부한 향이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향이 몇 개 있어요?
향이 두 가지입니다.
아, 이렇게.
아, 그래서 색깔이 나눠져 있구나.
그렇죠.
파란색은 무슨 향이죠?
자, 향은 블루오션 향이라고,
파란색이
블루오션 향.
예, 아련하게 흔들리는 꽃향기와 그
아련하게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꽃들 속에서
시네, 시.
2, 3, 4.
아련하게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부드럽게 건조의 향이 느껴진 거야.
이 핑크색은 무슨 향인가요?
아이보리 향입니다.
아이보리.
아, 이게
아이보리.
아,
아이보리.
아이보리 향이야.
아이보리.
아,
은은하고 향긋한 꽃향기와 그
그렇죠.
응.
당신의 삶 속에서 달콤하게 그 머무르는 향.
어머!
삶 속에서 머무르는.
이 문구가 마음에 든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예.
근데 이렇게 향이 짙은데 이거 뭐 좀 피부에 안 좋지 않을까?
중금속 피부 자극 테스트, 그 다음에 형광증 백제 시험을 통과한 제품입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요?
예.
이게 이렇게 발라도 되나?
그러면 얼굴에서 이제 그 향이 이제 계속 지속되겠죠.
그러니까 얼굴에서 계속 이 샴푸
맡아볼게요, 맡아볼게요.
네.
향이 나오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잠시만요. 아직 궁금증이 좀 많으시잖아요.
네네네.
대표님, 예.
그래서 제가 직접 담당자분을 모셔왔습니다.
아, 네네.
대표님 오시죠.
정말요?
담당자분 마스크
아이고, 여성분이시네.
마스크 벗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머!
만드신 계기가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건조기에 그냥 섬유유연제 없이 그냥 넣으면 세탁했을 때 향기가 다 날아가요. 그거를 보완하고자 섬유유연제를 만들었어요.
근데 부드럽게 건조해라는 이 뜻은 뭐예요?
해만 저렇게 영어로 돼 있거든요.
해가 다 이름이 앞에 뭘 붙여도 다 통용이 되더라고요.
아, 뭐 사랑해.
군대에서는 못 쓰겠네요. 왜냐면 해로 끝나면 맞아 죽거든요. 다나까로 끝나야지.
군대까지 갖고 가려면은.
이 향을 쓰면은 이성도 조금 유혹이 되나요?
이 지금
아, 근데 뭐 대답할 가치 없으면 안 해도 돼요. 막 지어내지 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분홍색, 파랑색은 엄마 아빠들을 위한 향을 지금 만든 거고 그걸 위해서 보라색 향을 지금 준비 중.
<laughs> 예.
어?
아, 보라색 향.
와.
이거 PPL로 제가 완판시키겠습니다.
이야. 오케이.
난 지금부터 이거 아이디어 짜겠어.
그래, 뭐.
자, 아무튼 오늘 부드럽게 건조해
오늘.
예.
담당자님, 네, 고생하셨고요. 퇴근해.
<laughs>
네, 퇴근해.
아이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해. 감사합니다.
구독? 전 구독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부탁해요.
마음을 짝한 날엔 거리를 걸어보고.
야,
근데 이 노래 부를 정도면은 너도 마흔 다 됐어?
남편이.
야, 이 노래 할 정도면 이제 마흔 아니에요?
그런 마음 넘었지.
보여주려는 게 옛날 거구나.
하나, 둘.
빈티지?
왔어, 근데?
Yes로.
맞아, yes라고 이걸 갖고 왔어?
뭔데요?
벼루. 맞다니까, 벼루라니까.
벼루네.
벼루.
살아있네.
벼루인데?
맞네, 봤어.
닥터라고 적혀 있는데?
어디 치료, 네, 치료에 도움을 주는 거.
몸, 그렇지. 몸에 좋은 건가 보지.
오늘의 아이템은 따라.
어디 봐보자.
그러니까 일명 뭐 아로마 테라피라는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죠.
이렇게 목 뒤나 그렇죠.
림프.
이런 림프에도 좀 발라주고 뼈 마디마디, 이런 뼈 마디마디에도 이렇게 발라주면은 아로마 테라피 효과가 있는 거죠.
오.
그러니까 이제 긴장된 걸 이렇게 완화시켜주는 그런 게 있는 거죠.
또 맞습니다. 일단 어머, 향이 너무 좋아요. 이 넘버 5 같은 경우는 진정 효과가 있어서 닥터유스의 시그니처 제품이고요.
오.
우아하고 기품 있는 향. 넘버 7은 이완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body healing에 굉장히 좋죠.
오.
저 같은 경우는 그 마사지 볼 아세요? 마사지 볼? 동그란 마사지 볼이 있어요.
아, 동그란 거 이렇게 생긴 거?
예, 그건 짐 볼.
아, 짐볼.
예, 그러니까 마사지 볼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거기다가 이거를 몇 방울 떨어뜨려서 누워가지고 목 같은 데 갖다 대고
무서운데요?
무서워요? 그렇게 해주면 근육 이완이 쫙.
네.
아.
이거를 들고 해보세요. 우리 이 뼈에다가 천천히 부드럽게 문질러 줍니다.
응.
해보세요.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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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아니, 그게 신기하네. 그 관절 마사지 아니야, 그러면.
그렇죠. 관절
뼈, 뼈, 뼈.
아, 이렇게 뼈끼리 이렇게 문질러줘요?
마사지죠. 네, 뼈끼리.
아, 이렇게.
아, 그래도 되고.
왜 뼈에 바르는 거예요?
이게 왜 뼈에 바르냐면요. 사실 우리 이 MS 힐링 닥터유스 대표님이 정형외과 의사 출신이세요.
아, 진짜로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뼈, 이 본에 대한 또 지식이 해박하지 않겠습니까?
오.
그렇죠.
이 뒤에 세 분 중에 의사 선생님 한 분 계신 것 같은데 우리를 쳐다보시는데.
아, 그러네.
아, 모셔볼까요, 슬슬?
예, 예,
눈길이.
안녕하세요.
아.
아, 그럼 누가 지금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이세요?
아, 우리 대표가 그 의사고 저는 이제 본부장이고요.
네. 네네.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 저희 팀이 준비했는데 대표님은 오늘 못 오셨습니다. 이게
아니, 왜 그 이런 중요한 자리에 대표님이 안 오시고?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들 기능이 이게 숙면 기능도 있어요. 그죠?
아, 넘버 9 숙면 기능 있네.
근데 오늘 대표님이 이거를 바르고 났다가 지금 이틀째 주무시고 계세요. 완전 숙면에 들어가가지고.
과장님이 말한 넘버 9은 여기 있었어요. 이게 신제품이에요, 신제품.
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숙면 효과가 있는 편백이 조화된 부드러운 향을 가지고 있는 넘버 9.
숙면.
뭐 약간 근육이 좀 뭉쳤거나 이걸 사용하면은 그만큼의 효과가 있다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예. 저희는 바로 효과가 오거든요. 의약품이 아닌데도 임상 실험까지 다 들어간 제품이거든요.
아, 그 효과를 충분히 봤다는 말씀이시네.
예. 예. 이 재료 자체가 천연이에요, 100%.
아, 이 재료가요?
예.
네네.
어떤 향을 배합해서 어떻게 향을 내고 어떤 효과를 주냐.
네네.
유일하게 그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게 우리 김유수 제품이에요.
아, 그 원료가 또 천연에 들어가 있는 거.
예.
양이 이게 지금 굉장히 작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많이 발라서 좋은 게 아니라 바로 스며들거든요.
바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숙면 효과가 있는.
바르면 아까우니까 코에다가.
봐봐, 봐봐.
근데 저는 이런 거 진짜 진짜 하나도 뭐 효과가 없다니까요?
봐봐. 이게 숙면 효과가 있는지.
제가 오늘 잠을 너무 많이 자가지고.
<laughs> 죄송한데 지금 아까 넘버 9 다 지금 다 발라가지고 <laughs> 텐션이 다 떨어졌어요.
예.
저희가 홍보 많이 하겠습니다.
네.
저희 브리핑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요번에 이 아이템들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네.
어떤 걸로 또 패러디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제 생각은 그래요. 짤막하면서 아주 이게 이 향이 있지 않습니까?
네.
향이라는 게 강력하게 사람을 확 이렇게 이끄는 게 있잖아요.
옛날에 그 야인시대 거기 보면 향인시대 약간 옛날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네. 4달러 아니에요, 야인시대?
4달러.
4달러.
그걸 좀 해보는 거 어떨까요?
거기에 또 유명한 그 장면 중에 내가 고자라.
아, 그거 유명하지.
네.
이 섬유유연제랑 고자가 무슨 연관이에요?
제 생각에는 건조기하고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건조기랑
씨를 말리니까.
이렇게 애들이 개그에서 하는 게 이거구나. 그냥. 네. 침낭처럼 그렇지.
뭔 소리야? 네?
안 맞은 쪽을.
아, 여기가 어디예요?
아, 여기 병원입니다. 지금 지혈제를 썼고요. 응급처치를 했습니다. 근데 워낙 이게 출혈이 워낙 심하셔가지고.
이 아래쪽에 감각이 없습니다.
아, 이걸 얘기... 총알이 맞지 말아야 될 곳을 맞아가지고요, 이게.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이를 낳으실 수가 없습니다. 아? 총알이... 아, 총알이 거의...
이보시오! 야, 이보시오! 의사 공부 얘기 좀! 이보시오!
진정하세요. 흥분하시면은 출혈이 심해질 수 있어요.
아유, 아유.
그러면은 걷잡을 수 없게 돼요.
내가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네가 가서 빨리 준비해.
아니, 진정하셔야 돼요.
자, 이불을 좀 더 덮으세요. 왜냐면 이 이불은요, 부드럽게 건조해로 건조시킨 이불입니다.
내가 고자라니!
아니, 안 돼. 저기!
내가!
백의사 빨리 준비해! 빨리 빨리 서둘러! 서둘러!
네! 내가 고자라!
예, 앞으로 이런 발작 있을 때 종종 발라드리도록 해요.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아, 이게 그래도 화가 가랐네. 아, 내가 고자라니.
아, 어떡해, 어떡해, 세상에.
야.
아유, 세상에, 나.
아, 목이
괜찮아.
가운데,
다시 누워야 될 것 같아.
아니요, 목이 다 쉬었습니다, 지금.
아, 진짜 저는 진짜 진짜 고자인 줄 알았어요.
진짜.
아, 진짜 너무 연기를
근데 진짜 너무 죄송한데 저 칭찬 그만하시면 안 돼요? 그냥 꿀상 받을 것 같아가지고 제 얘기 그만하시고 예, 다른 분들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다른 분들 얘기 좀, 예.
우리 황 부장님이 이미 정해 놓으셨어요.
안 줄 수가 없는 게.
이거는 고자가 받아야 된다.
오늘의 뿔상은.
부장님. 예, 뿔상!
이거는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어요. 이거는 하늘이 내려준 운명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상원 과장님께 드립니다.
아, 내가 불상이라니.
내가 불상이라니. 이거 자. 이 오늘 한 이 연기, 여러분의 이 애씀이, 이 소상공인의 디지털 경제.
예, 예. 경제로서의 전환.
그렇지.
예, 예.
우리 전국 소상공인들의 제품이 가치삽시다 플랫폼에 입점하는 그날까지 이건 어때?
좋아요. 가치삽시다 플랫폼에 상단에 입점 신청란이 있습니다. 거길 클릭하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주어진 대로 작성만 하면은 예, 쉽게 이렇게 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아, 요즘 이렇게 잠을 못 자지, 이동할 때. 아, 피곤하고. 아, 좀 숙면 좀 취하고 싶은데 이게 뭐야, 이거. 지금 막 이 해를 넣고 건조시킨 옷이 다 됐습니다. 와. 오, 향수 뿌린 것 같아. 너무 보송보송해.